자, 22년 8월, 원래 9월 달에 봐야 되는데 8월에 시행된 전국연합 학력평가의 30번 3점짜리 예, 낱말의 쓰임에 대한 얘기니까 이거는 주변 parallel하고 쓰는 거고요. 가 되는 거고요. 가보겠습니다. It is widely believed that 나중에 문법순서 따라오는 게 너한테 유리할 거예요. 모든 것들은 다 문법순으로 돼 있어서 영작책도 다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문법순서 계속 네가 여기서 익혀버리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it is widely believed that 이게 아주 넓게 믿어져지고 있다 이거예요. 그럼 얘는 마중물이거나 마중물이 아니거나 그럼 뭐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보통은 마중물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다. 우리가 했던 거는 most people think that 그럼 그게 마중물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 아니야? 많은 사람들이 여자들이 운전을 잘 못한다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나가 뒤에 나오는지 봐야 됩니다만 certain herbs H가 발음이 안 나기도 해요. Herbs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풀들은 somehow 다소 magically 마술같이 향상시킵니다. The work of certain organs 어떤 장기들의 이 일들을 향상시킨단 말이야. 한약 얘기하는 거네요. And cure 치료도 한대요. 얘는 왜 빨간색입니까? 하여튼 마침표하고 쉼표 빼고는 모든 문장 부호는 의미가 있는 거야. 강조하고 있잖아요, 지금. 심지어 치료도 안 된다, 야. Specific diseases as a 그런 결과로 그러니까 어떤 거를 향상시키면서 병도 낫게 해준대요. Such statements are unscientific. 이게 지금 이거는 무슨 말이야? And groundless. 이 말은 지금 필자가 이 형식으로 단언을 한 거란 말이야. 얘는 비과학적이고 근거가 없다. 그라운드가 없다. 그라운드가 땅이고 근거잖아요. 근거가 없는 거다. 즉 뭐야? 얘는 마중물인 거예요. 뭐야? 그러니까 어떤 식물이 효과가 있다? 아니야. 얘는 bad로 들어가는 거예요. 나쁜 거예요. 그런 말 다 헛소리야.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럼 이 글의 주제는 뭐야? 풀 먹고 몸이 좋아졌다고? 아이, 거짓말하지 마. 이거예요, 지금. Sometimes herbs appear to work. 이게 보인단 말이야. Appear는 얘는 보인다란 말이니까 이게 결국은 뭐냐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look, seem, appear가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니까 실제로는 아닌 거란 말이야. The couple looks happy. 그 두 부부는 보인다 행복한 걸로. 그럼 뒤에 뭐가 나와야 정상적인 구조냐면 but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나 알고 봤더니 집에 들어갔더니 서로 두들겨 패고 싸운다더라. 그러니까 뭐뭐로 보인다란 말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떤 애들은 뭐로 보여? 작동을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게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뭐라는 거야? 아닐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될 거예요.
Bad가 될 가능성이 커요. 작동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since they tend to increase your blood circulation in an aggressive attempt. 그러니까 그것들이 뭐냐면 종속절의 주어는 주절을 봐야죠. 얘가 사람들인지 물건들인지도 구별 못하면 어떡하는 거야. 그 풀들이 뭐 하는 경향이 있어? increase, 증가시켜요. 너의 혈액 순환을 in an aggressive attempt 해가지고 공격적인 그런 시도로 by your body, 네 몸에 의해서 순환이 막 증가되는가 봐. 뭐 하기 위해서? To eliminate. eliminate 뭐야?
배출.
아, 제거하다죠.
아,
그러니까 LIMIN이 이게 했었어. eliminate라는 단어는 e가 뭐라고? ex라 밖으로, limin은 얘가 문턱이야, 문턱.
한개.
즉 limit라고요. 그러니까 문 밖으로 나가 이래서 같은 말이 뭐야? Remove나 또는 root out 그래.
루트.
root out, uproot, 어근으로 가면 eradicate, get rid of 뭐 이런 것들이란 말이야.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없애하고 제거하고 이러는 거야. 없애다가 이것만 있는 건 아니야. 뭐 abolish 이렇게 하면 법안 같은 걸 폐지하고 이런 거 다 그렇게 쓰면은 너무 많아지니까 이 정도. 그래서 네 피 순환이 이 몸에, 네 몸뚱아리에 의해서 공격적인 시도로서 이게 늘어난대요. 뭐 하려고? To eliminate them from your system. Your system이라는 건 무슨 시스템이겠어? 너의 metabolic system이겠죠. Metabolism이 뭐야?
신진대사.
Metabolism이고 얘가 신진대사란 말이야. 그러니까 metabolic system을 말하는 거겠죠. 네 metabolic system에서 그것들이 뭐야?
그 펄도.
아, 지금 이거밖에 없어 지금. 이거밖에 없어. 여기 복수가 뭐가 있어? 아, 여기 있네, statement. 근데 그게 아니라 말을 없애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 식물들을 네 신체 체계에서 없애기 위해서 네 몸에 의해서 아주 공격적인 시도로 이 혈액순환이 막 증가시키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를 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어떤 풀들은 무슨 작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왜냐하면 걔들 죽이려고 네 몸이 반응을 하는 걸 보고서 걔들이 좋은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더 가봐. That can create a temporary feeling of high. High는 품사가 뭐야?
명사여야 해요. 앞에 한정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너가 기분이 되게 좋으니까 무슨 마약 같은 거 했을 때 이걸 high라 그러거나 그런 거 했던 그런 일시적인 기분을 느끼지겠죠. 그렇게 되면은 그것이 뭘 만드냐면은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란 말은 as if면은 사실은 아니다. 이거 아니야? 가정이잖아요. 마치 너의 건강 상태가 향상된 것처럼 보이는 거니까 얘는 bad예요. 그쵸? 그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좋아진 것처럼. 즉, 그렇게 has improved 된 것 같은 것이 일시적인 느낌일 뿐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들이 증가시켜요. 네 혈 그거를 막 증가시키는 게 그걸 야기하는데 왜냐면은 그래서 번화 그러니까 없애려고 네 몸에서 공격적인 방식으로 막 하다 보니까 혈류가 증가시키는, 가만히 있거나 하는 상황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increase가 여기서 문맥상 맞다는 얘기예요. 그 풀들을 먹었더니만, 한약을 달여 먹었더니만 네 혈액순환이 되게 빨라져 증가시킨 거야. 그러니까 그 증가시킨 이유가 뭐라는 거야? 우리 몸이 그 들어온 풀이, 한약이 네 몸에 해로워 가지고 없애버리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변화가 일어났는데 갑자기 이렇게 혈액이 증가가 되는 얘기니까 그러니까 이게 일시적으로 기분이 좋아질 수 있다는 거죠. 막 그러니까 얼굴에 홍조를 띠고. 근데 그것이 실제로 막 좋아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또한 그러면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이거 순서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 또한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 앞에 내용이 뭐였어? bad였단 말이야. 별로 안 좋아. 좋아 보이지? 아니야. also니까 비슷한 얘기가 나와야 돼. bad가 나오면 너무 당연하고요. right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면도 있고 또 나쁜 면도 있고 좋은 면도 있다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나쁜 쪽의 얘기가 나와야겠죠. Herbs can have a placebo effect. 얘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Bad란 말이에요. 위약 효과란 말이야. 거짓말이라니까. 그러니까 얼굴에 홍조를 띈 기분 좋은 거 같지? 그거 다 위약 효과야. Just like any other method. 다른 것처럼. 그러니까 마약 같은 걸 먹으면 기분이 막 좋아졌다가 나중에는 큰일 나는 거 아니야. Thus 그러므로 뭐 한다는 거야? 도와줍니다. Helping you feel better. 더 기분이 더 좋아지게. High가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위약 효과가 있어가지고 기분이 좋긴 한데 whatever the case, 그 어떠한 경우라고 하더라도 it is your body that 이건 강조용법이 나온 거 아니야? It is가 나오면 뒤에 뭐가 나오는 걸 기대해?
대신에
to부정사 동명사 that절, 그게 정해진 대사죠. to부정사 동명사 that절 나왔는데 대신 나왔는데 그러면은 it is 다음에 to부정사 동명사나 that절 나왔는데 여기 형용사 나오면 진가주용법, 명사가 나왔단 말이야. 그럼 얘는 네모가로나 꺽쇠 나오면 얘는 강조란 말이에요. 주제가 나오려나?
그 어떠한 경우에도요, 이 정보를 갖고 있어요. 뭐 하는 정보? Regain health. 건강을 회복시키게 하는 정보를 갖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네 몸뚱아리라고요. 즉 여기에 뭐가 아니라고? Herbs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보니까 네 몸뚱아리가 좋은 애야. 네 몸뚱아리에 있는 시스템이, metabolic 시스템이 좋은 거야. Herbs가 아니라. And not the 나오네, 아예. 얘 아니야 이러고 있네요. It is not the herbs that 이렇게 나가는 거 원래. It is not the herbs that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네 건강을 회복시키는 정보를 갖고 있는 건 네 몸뚱아리고 it is not the herbs that has the intelligence 이렇게 돼가면은 그 네 건강을 회복하는 정보를 갖고 있는 것은 풀들은 아니다. 그러니까 얘는 얘가 bad라는 거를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죠. How can herbs have the 그러니까 건강을 회복시키는 좋은 일을 하는 게 몸뚱아리지 풀은 아니다. Regain이 맞단 말이에요. 건강하게 해주는 거란 말이야. 약을 먹는답시고 풀을 먹었는데 그게 풀 때문이 아니라 네 몸의 시스템에 이 짓을 한단 말이야. 어딨어? 아까 어디 있었냐? Your system 얘란 말이야. 그게 몸뚱아리란 말이야. 이 짓을 왜 합니까? 이게 너 고3 되면 이거 해야 돼. 고3 됐을 때 이게 되려면은 고1, 2 때 저거 반복하고 있어야 된다니까? 네가 처음이 아니라고요. How can herbs have the intelligence needed to direct your body into getting healthier? 어떻게 herbs가 이런 정보를 가지겠냐? 뭐라는 needed to direct your body, 네 몸을 어느 쪽으로 향하게, 이때는 뭐뭐로 향하게 하다 아니야? 그래서 direction 하면은 방향 이런 말이 되잖아요. 네 몸뚱아리를 어느 쪽으로 향하게 한대? Getting healthier. 그쪽으로 하는데 필요한 정보를 어떻게 풀들이 갖겠냐 이거야. 풀은 아니란 얘기라는 거죠. 이 사람은 지금 필자는 안 믿고 있는 거예요. 동양 의학을. That is impossible. 어쨌든 이 사람 의견이에요. 그 불가능하다. 즉, herb는 나쁜 놈이야. 어딨어? 이게 bad가 되는 거고 이거를 수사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인간이 날 수가 있단 말이냐. 대답이 뻔한 의문문이죠. 수사 의문문이라고 하죠. 얘가 어떻게 그걸 하냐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이 말이죠. 구조가. Try to 하래잖아요. 명령하잖아요. 이 필자가 우리한테. 아, 의문문 나왔는데 왜 긴장을 하니까 어떻게 얘가 그 짓을 하겠니? 안 돼. 해봐라. 상상 좀 해봐. 뭘요? How herbs might come into your body. 그 풀들이 네 몸속에 어떻게 들어와가지고 and intelligently 아주 똑똑하게 fix your problems란 말은 건강 상태겠죠. 병. 네 병을 고칠 수 있다. 어떻게 할 것 같은데 한번 상상 한번 해봐. If you try to do that. 네가 그렇게 to do that은 뭐야? 아, 이거겠지 뭐.
네가 그렇게 아, 똑같잖아, 구조가. Try to. 네가 이렇게 한번 상상을 해본다면 알게 될 거야. 시조부 현재 나왔네요. 얘하고 얘는 시동이고요. 해보면 너 알게 될 걸. 얼마나 불가능한지. 계속 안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풀이 무슨 건강을 좋게 해. How impossible it seems. 그 얼마나 이상하게 보이는지. Otherwise가 나오면 부사라 있으나 마나한 거지만 뜻을 확 바꿔버리잖아요. Otherwise 뜻이 뭐가 되는 거야, 여기서는?
그럼
그러니까 아니, 그렇지 않다면 이거 아니야?
아, 네, 그러시.
그렇지 않다면이죠. 그러니까 뭐가 그렇지 않다면이야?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지금 불가능하다란 말이야, 이게. 불가능하다의 반대니까 불가능하지 않다면, 에? 얼마나 불가능한지 네가 알게 될 거야. 그렇지 않아? 불가능하지 않아? 그럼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 풀이 좋다는 얘기가 나와야죠. 되냐? 이 부분 해석 잘 안 되는 거죠? Otherwise 해석이 안 된 거죠, 지금. 그러니까 앞에 너가 아마 알게 될 거야. 그게 얼마나 불가능해 보이는지 알게 될 텐데 불가능하지 않다고? 이게 만약에 없다고 치고요. 이게 만약에 없고 그냥 없다고 쳐도요. 저거는 이글 전체의 내용하고 좀 안 맞는 부분이 들어가요. 만약에 이게 없다고 쳐도요. 그렇다면 그것은 뭘 의미하는 것이냐? That herbs are less intelligent than 뭐보다 the human body, which is truly hard to believe. 그게 못 믿겠단 말이야. 그러니까 which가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인데 그렇잖아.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잖아. 지금 뭐 앞에 단어 이 몸이 아니고 그러니까 요렇게 되는 거고요. 뭐 하나 그러니까 정말로 믿기 어렵단 말이야. 뭐가? 이게 내용이 이해가 안 갔어. Otherwise가 이해가 안 갔어. 해석이 안 됐단 말이야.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정말로 믿기 어렵다라는 말은 이 which는 뭐라는 거야? Which가 뭐라는 거야? 풀이 good이야. 라고 하는 것은 믿기 어렵다 이거야. 그러니까 인간 몸보다 풀이 덜 똑똑해 말이 안 돼. 인간 몸보다 풀이 더 대단하다? 라고 하는 건 믿을 수 없다. 그 말 아니야, 지금 이 필자가 하는 말은. 그럼 이게 해석이 안 됐어도 잘못됐어도 예, 함정에 빠지지 않을 기회는 있었다는 거 아니야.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얘는 얘를 말하는 건데 풀이 좋다는 거는 믿을 수가 없다 그래야 되는데 필자가 계속 불가능하다 그랬잖아.
이 부분 필기해. 그냥 막 넘어가니 너한테 좀 사진 찍어 올리긴 하겠지만 이거는 집에 가서 네가 혼자 써. 필기해. 이 마지막 문장이라도 필기해.
근데 하나 여쭤보고 싶은 제가 이렇게 필기하는 게 있는데 이게 겹쳐서 필기해요.
어, 그래요, 이게. 그 다른 색깔 있잖아.
네.
그러니까 너가 할 때 초록 색깔 같은 거 다른 애는 그냥 초록 색깔 같은 걸 하더라고. 그리고 내가 수업하면서 한 거는 빨간색으로 하는데 너 빨간색으로 했으면 내가 한 거를 초록색이나 다른 색으로 하면 된다고. 다른 색깔 할 만한 게 없어? 요 파란색 요거라도 써. 진하니까 파란색. 잠깐만, 이거 잠깐만 또 새거 줄게. 가만 있어봐. 자, 그렇게 하면서 혹시 요글 전체에서 질문
달리 없습니다.
달리 없어. 답이 5번이지 이거.
네.
예, 그렇게 해서 예, 두 가지 힌트가 있었습니다만 요거는 이런 모의고사 문장들을 많이 안 본 애들은 어려워해요. 특히 3학년 돼가지고 되게 정교하게 쓰이면 복잡해져요. 되게 다른 데서라도 찾아야 되고 이 뜻도 반드시 알아야 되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30번 마무리했습니다.